안녕하세요, 인피니트마인입니다. 오늘은 3월 18일부터 채굴한 제 파이 노드 채굴기에 대한 리뷰 영상입니다. 일단 팀뷰어 열어주겠습니다. 모든 파이 노드 채굴기는 이렇게 원격으로 관리되고 있으며 현재 제 파이 노드 채굴은 117개가 채굴되고 있습니다. 현재 채굴 속도는 0.921파이 per 시간을 보이고 있습니다. 기본 채굴률 곱하기 부스터들 곱하기 보상을 하면 시간당 채굴 속도가 나옵니다. 위 0.0921에 곱하기 24를 하면 하루 파이 채굴 수량이 됩니다. 이 부스터들을 올리려면 아래에 있는 보안 서클과 lockup 보상을 올려야 되는데, 보안 서클은 요 방패 모양에 있습니다. 여기에 자신이 꾸준히 채굴하실 분, 지인 5명까지 추가하시어 네트워크 신뢰성, 거래 검증 안정성을 높여주시면 그에 따른 보상으로 추가 채굴 속도를 높여줍니다. 아래 부스터들은 lockup 보상 373.85%가 되어 있는데 저는 90%에 3년 lockup을 한 상태이기 때문에 이 lockup 보상으로 3.7배의 추가 보상이 이루어집니다. 리워드는 5.53점인데 referral 팀은 초기에 파이 채굴에 가입할 때 나를 친구 추천한 아이디를 통해 가입한 분들을 현재 채굴 중이면 한 명당 0.25점씩 추가 보상을 줍니다. 저는 현재 4명의 인원이 함께 채굴 중이기 때문에 1점의 추가 보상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한 달 이상 채굴한 노드 보너스 점수입니다. 현재 점수가 3.53점입니다. 이렇게 referral 팀 노드 보너스 점수가 4.53점이 합쳐져서 5.53배가 되는 추가 채굴 속도를 갖게 됩니다. 현재 하루 채굴 0.0921 곱하기 24를 하면 2.21개가 되며 하루하루 시간이 지날수록 파이노드 채굴로 인한 점수가 0.06점의 추가 보상으로 계속해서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이상 약 한 달 뒤에 다시 추가 후기 남기겠습니다. 감사합니다.